아멘입니다. 자, 그 다음 그러면 자, 거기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밑에만 이렇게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 되셨다면 세상에서 즐기는 나의 육체를 지배하는 것들에 대하여 항상 우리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고 싶어 하십니다. 아멘. 기업을 하시거나 재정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벌어야 될까, 결혼 생활에 대해서나 내 자녀를 양육에 대해서나 교회의 모든 일에 대해서나 주님은 나에 대해서 말씀하고 싶어 하세요. 주님이 어떻게 하고 싶은다고요? 나의 모든 삶의 여정에 개입하기를 원하세요. 내일 어디 가십니까? 이번 주간 어느, 어느 contract이 있습니까? 아니면 내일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학교, 어떤 학교에 보내야 되고, 내가 어디 이사 가야 되고, 우리 회사는 무슨 운영을 해야 되고, 어떤 employee를 고용해야 되고, 또 일하시는 분들은 내가 주인, 이 회사 주인에게 어떻게 일을 해야 되고, 모든 문제 하나도 빠짐없이 세세하게 주님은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싶어 하세요. 제 자신도 내가 왜 안 되는지 몰랐어요. 근데 오늘 이 혼의 과정 두 번째를 묵상하면서 과거에 젊었을 때 사업도 하고 뭐 하면서 안 되던 일들이, 야, 이거 좀 누가 좀 일찍 좀 알, 알려줬으면 좀 더 낫겠다 껄껄해요. 근데 괜찮아요, 지금도요. 왜냐하면 오늘 주님께서 모든 일에 말씀하고 싶어 하세요. 개입하고 싶어 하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까 고백했잖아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구세주가 되셨다면 그분은 분명히 나의 누가 되세요? 주님이 되세요. 주인이에요. 주인, Lordship. 나는 없어졌어요. 그분이 내 삶의 주인이세요. 그러면 주인에게 맡길 줄 알아야 돼요. 이게 혼의 구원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옛날에는 저를 보세요. 사탄의 나라, 흑암의 나라 권세 아래 너희는 본질상 허물과 죄로 죽어버려 죽었던 사단이 나를 지배하고 어둠의 나라 세상 가운데 있었어요. 거기다가 온갖 더러운 악행은 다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세상에서도 의인처럼 선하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양심이 깨끗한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만 영적으로 보면 다 죽어 있었어요. 그러다가 예수님을 믿고 이 나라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 나라, 빛의 나라, 아들의 나라, 주님의 나라로 왔어요. 이건 나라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나라 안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기도하면서 이 말씀 준비해서 많이 웃어, 웃었어요. 왜 웃었냐면, 아, 이 예수님을 내 구세주로, 나는 이제 지옥 갈 몸, 영원히 멸망받아야 될 심판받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러면 나는 누구냐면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 나라에서 이 나라로 옮겨왔어요. 옮겨왔는데 지금 이 세상의 제도가 어떻게 돼 있냐면 우리, 우리 저 친구들 많이 만나왔어요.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직도요. 나이가 들었는데도. 한국과 여기를 와가며 고위 직장을 다니며 있어요, 지금. 그런데 얘기를 만났는데 제가 왜 웃었냐면 미국 시민권을 가졌는데 영주권을 가졌는데도 한국에 여러분들 거주지를 정하면은 한국에서 거기 살 수 있는 옛날에 그 신분을 준대요. 그렇습니까? 제가 정보를 잘못 들었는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양쪽 발을 걸치고 있는 거예요. 미국에 오면 미국의 영주권자, 시민권자처럼 생활하고 한국에 가면 거기에서 또 연금 같은 거 혜택 받더라고요. 의료 혜택 받더라고요. 또요. 두 다리 걸치고 있더라고요. 집사님 아시는군요. 전 잘 모르는데 그 얘기를 들었어요. 아, 이런 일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지 못하는구나 하면서 웃었어요. 왜요? 흑암의 나라, 사탄의 나라에서 건져내서 이제는 예수를, 예수님이 구원자, 세이비어, 주님으로 알고 있고 이 나라가 옮김받았는데 이 나라의 통치권들이 있어요. 옛날 로마에서 다른 지경에 있다가 옛날에 이십 년 전에 로마의 지경으로 들어갈 때 팻말이 있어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territory가 로마의 땅이다 그래요. 이쪽으로 걸어가고자 하는 자는 로마의 신 같은 왕에게, 황제에게 이 땅의 법에 통치를 받지 않으면은 들어오지 못한다는 팻말이 있는 거예요. 나라 안에. 저 여러분들 어느 나라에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빛의 나라, 아들의 나라 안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통치권이 있는 거예요. 그 나라에 왕이 있어요. 이분이 바로 나의 누구예요? 주님이 되세요. 이 통치권. 근데 우리는 한국 시민도 한국의 영주권도 됐다가 <laughs> 미국인도 됐다가 양다리를 거치고 있으니 여러분들 이거 불가능한 거예요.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 내 구주가 맞죠? 그런데 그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는 주님은 나는 될 수가 없어요. 선택권이 없어요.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됐다면 나의 주님도 되셔야 돼요. 왜? 저 여러분도 어느 나라에 살고 있다고요? 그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안에 살고 있는 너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그 나라 안에 있으면서 우리 주님의 통치권을 갖다가 완전히 무시하고 다녀요.
제가 교회에 늦게 나온다고 저와 여러, 여러분들 책망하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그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생활하는 거 저는 여러분들 미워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한 가지, 주님께 대하듯 모든 일을 할 때 예배 시간이 어떻든 어느 시간이든 만약에 사업을 하는 것보다 이 나라 안에서 그분의 나라의 왕이 있는데 그분의 통치권 아래 여러분들이 진짜 그분을 왕, 나의 주인으로 생각하고 있다면은 축복의 길은 오늘 당장 열립니다. 그게 안타까워서 제가 그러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아멘.
할렐루야. 이 나라 안에서 통치를 하고 싶어 하세요. 그래, 주님은요 말씀하고 싶어 하세요. 내가 좀 개입 좀 하면 안 되겠니? 그런데 우리는요 기도도 하지 않고 말씀도 보지 않고 주님이라고 인정도 안 해요. 그냥 그러면서 살고 있으니까 내 사업이 망해도 왜 그런지 모르고 내 가정이 엉망이 돼도 왜 그런지 몰라요. 그 가정에 주님이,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데 누구부터? 나부터 나를 다스리는 왕으로 인정하고 있다면요, 막혔던 담이 다 헐어져 버립니다. 할렐루야. 왜? 주님이요 당장 인도하십니다. 이 혼의 과정 두 번째예요. 사망의 관이 있어요. 거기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러려면 오늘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이십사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님께서 회개를 시키십니다. 회개, 마음의 변화를 시키세요. 마음의 변화를 받아 새롭게 함으로 구원받아 우리 혼이 구원 과정을 거칩니다. 여러분들, 자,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자, 여기 주님이 나와요. 이제 서신서를 읽을 때 그냥 읽지 마시고, 아, 이 주님이 나와 무슨 관계지? 내 주인이에요. 아멘? 주인입니다. 자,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분이 저와 여러분들 말씀하고 나와 함께 좀 물어보고 하라고 얘기하고 계세요. 통치받기를 원하세요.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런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아멘. 사업을 하시면서 재정 다루십니까? 내 돈을 어떻게 써야만 되고, 이 돈을 어떻게 벌어야만 되고, 내 가정의 자녀들이 멀리 떨어져 있어요. 이 자녀들을 내가 어떤 기도를 해야 되고, 내가 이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고, 그죠? 부부간이나 부모님 자녀들 간이나 교회 생활 모든 일에 여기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내 주님에게 하듯 하면 돼요.
오늘 그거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 대하여 하십시오. 주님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쉽게 얘기하면 주님이 모든 것을 나를 통해서 나타나고 나를, 나를 통해서 개입하셔서 그 주님의 길로 새 생명 가운데서 그분의 길로 인도하고 싶어 하신다는 거. 너무나 사랑이 많으시죠? 왕이에요, 그분이. 그분의 손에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쥐고 있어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암 판정을 받았대요. 그건 병원에서 판정하는 거고, 마지막 계시록 일 장에 예수님 손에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어요. 기도하며 예수님께서 아니다, 세상이 코비드 나인틴으로 죽는다. 아니다, 나는 너희들을 살려준다는 거예요. 그분의 손에 열쇠가 다 쥐어져, 음부의 열쇠가 쥐어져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사도행전 십구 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설교했지 않습니까? 지옥의 권세가 저와 여러분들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무엇을 할지 마음은 속은 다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들의 혼적인 생각, 이런 행동 완전히 알고요. 그 지옥의 권세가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 쫓던 사람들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귀신한테 당해가지고 빨가벗고 일곱 명이 다 도망갑니다. 이게 뭐예요? 오늘날 성도들이 예수님을 다 아는 척하고 다니는데 이 주님으로 내 생활에 인정하지 않고 다니면요, 그 주님의 권세가 우리 안에 나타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혼의 구원 과정 거쳐야 됩니다. 유업의 상을 누가 누께, 누구께 받아요? 유업의 상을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축복을 누구께 받, 누구에게 받습니까? 아, 축복받기 원하십니까? 내 자녀 축복받기 원하십니까? 내 기업 축복받기 원하십니까? 아, 물론이죠. 그러면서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세요. 말씀드리세요. 아멘. 개입하기를 원하세요. 어딜 가요? 여러분들 저한테 전화 좀 하세요. 그러면 저는 하는 일이 뭐냐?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요. 어디 노정을 알려주시면 제가 적어놔요. 어느 곳에 몇 시에 있는 중에 뭘 하려고 그래도 그걸 기도를 하게 돼요. 금식하며 기도하고요. 그 다음에 새벽에 밤잠하면서 기도하게 돼요. 그럴 때요, 저와 여러분들 어디 가서 계시지만은 여러분들 이 기도가 놀라운 축복을 열어줍니다. 유업의 상은 주님이 주십니다. 왜? 여러분들 이 주님이 개입하기를 원하세요. 내가 주인이다. 너는 지금 세상 나라에 속한 게 아니라 내 하나님의 나라, 아들의 나라 안에서 나의 통치권을 내가 주인으로 있으니 나에게 좀 의탁하며 살라고 얘기하고 계세요. 얼마나 좋으십니까?
여러분 듣기 싫은 얘기 있죠? 십일조 하세요. 십일조 다른, 다른 교회도 해도 좋아요. 왜 이런 얘기를 목회자들이 많이 못하는지 아세요? 두려워서 못해요. 돈에 관해서 사람들이 다 덜덜덜 떨어요. 그러나 십일조 얘기하면 뭔가 교회가 싸늘해지고 그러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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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필요 없어요. 십일조 주님께 기도해 보세요. 십일조는 주님이 내 삶에 관계하면서 모든 재정적인 축복을 다 받기 위한 기초예요. 이건요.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재정에 주님이 관여하기를 원하십니까? 거기 십일조가 달려 있어요. 그러니 바른 말을 듣고 사시기 바랍니다. 이 여러분들 주님 내 재정에 관여하지 마세요. 주님은 상자 속에 들어가 있어요. 왜? 내가 관 속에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처럼 관 속에 들어가 있으니 내 생각으로 주님을 관 속에 넣고 내 재정은 주님이 관여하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아플 때 주여 부르짖을 때 내 병이나 치유해 주세요 하면서 거기 관 속에 들어가 내 생각에 주님을 가둬놓고 있어요. 왜? 내가 관 속에 있으니까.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십일조에 대한 그게 아니에요. 마음을 주께 하듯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럽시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맨 마지막에 이제 누가복음 칠 장 십사 절이 있어요. 집에 가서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로부터 십칠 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복음서가 그냥 적혀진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살아가신 공생애 중간 이게 우리 교회, 우리 자녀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다 들어있어요. 믿으십니까? 아멘. 자, 칠 장 십일 절로부터 십칠 절은 집에 가서 꼭 읽어보세요. 십사 절 시작. 가까이 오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아멘. 이상한 행동을 하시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어서 나인이란 성은, 나인이란 뜻은 기쁨의 성이란 뜻이에요. 기쁨의 성에 장송곡이 울려 퍼졌어요. 장래의 행렬이 나인성에서 나와요. 여러분들 장례 많이 다녀보셨죠? 저는 그 옛날에 우리 선배, 어, 우리 선후배 간에 시골에 사시는 분들 같이 가서 도와준 적이 여러 번 있어요. 깃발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집에서 염을 합니다. 그 시체에 닦아내고 그런 걸 다 보고 한번 해본 적도 있고, 어떤 건 진물도 나고 냄새 나는 데도 있어요. 그런 걸 한번 경험해 보는 것도 좋아요. 죽음이 무엇인지. 그때 여러분들 관에다 집어넣고 여러분들 이 상여를 메고 나갑니다. 예수 믿지 않은 집에서는 어허야 하면서 딸랑딸랑 장송곡 부르며 다들 울기 싫어도 어허 어허 하면서 울어요. 그게 나인성에서 나온 거예요. 기쁨의 성이 바로 죽음이 나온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따라 나와요. 자 보세요. 나인성이. 그 나인성에 누가 죽었냐? 과부의 아들이 죽었어요.
과부의 소망은 자기 남편에게 있어요. 가부장적인 제도 아래 남자가 우선권이 있는 유대 지방 중동의 풍속 아래 남편이 죽으면요, 과부는 그 부인은 완전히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마지막 소망은 아들에게 둬요. 마지막 소망. 근데 그 아들도 죽어버린 거예요. 어미의 아들이라 그랬어요. 마지막 과부의 소망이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 장송곡이 나오는데 저쪽에서는 예수님이 바로 산상수훈을 마치시고 기쁨과 찬송하는 무리들과 함께 바로 충돌이 벌어진 거예요. 죽음의 행렬과 생명과 찬송의 행렬이 맞달아들였을 때 그 행렬을 예수님이 그냥 보내주지 않으시고 멈추게 만드셨어요. 쉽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관을 보니까 어미는 통과하고 사람들은 통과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이상한 행동을 하시죠. 관에다가, 자, 잘 보세요. 관에다가 손을 대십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그리고선 하신 얘기가 예수 그 전 전구절 보면 어머니에게 소망을 줘요. 바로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게 끊임이 없습니다. 우리의 compassion, 우리를 향한 자비와 사랑이 끊임이 없습니다. 과부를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무슨 일이냐? 맞다던 죽음 속에 예수님을 내 주로 인정하고 지금서부터 내가 주님을 위해 살리라고, 그리고 주님께 의뢰하리라고 지금 마음을 정하시면요, 사망의 물이 딱 멈춰져 버리고 그때서부터 밖에 있던 담이 헐어져 버립니다. 믿으십니까? 왜? 예수님이 관에다가 스톱 하고 손을 대세요. 그리고선 먼 맹자들이 깜짝 놀라죠. 이게 무슨 일인가? 장송곡이 멈춰버린 거예요. 여러분들의 문제가요, 스탑됩니다. 언제? 예수님이 나의 주님 되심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나 못하는 주님 이거 개입 안 해주시면 이 사업 성사 안 돼요. 이 자녀들, 나는 이 자녀들 못 건드립니다. 그리고 부부관계나 모든 일을 할 때 주님, 나는 이거 지금까지 해봐 열심히 내가 안 되는 거 주님이 개입하셔야겠습니다 하고 여러분들 무릎 꿇으시고 기도하시고 어떤 때는 금식도 좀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주님께 좀 한번 매달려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 여러분들 관 속에 누가 들어가 있는지 아세요? 관 속에 누가 들어가 있어요? 나인성 과부의 아들 마지막 소망이 끊어진 그 아들이 죽음으로 차 있어요. 관에다 손, 관은 구약에, 여러분 구약을 읽어보면 법궤 언약궤가 아론, 아론이라는 히브리어로 관이 상자란 뜻이에요. 여러분들 생각, 이론, 여러분들 내가 그 관 속에 있는데 예수님께서 주님을 인정하실 때 관에 죽음을 멈추시게 하십니다. 그리고선 하시는 얘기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성경 그냥 읽지 마시고 오늘 말씀 끝났어요. 예수님이 누구에게 얘기해요? <laughs> 청년아, 나에게 하는 얘기예요. 내 죽음의 모든 것을 막아버릴 수 있어요. 모든 것 세워나가는 것들, 안 되는 일들, 그죠? 모든 일들에, 모든 일들을 주께 하듯 하라 하면 유업의 상, 모든 상을 주님이 주십니다. 언제 주시냐? 내가 주님, 나의 생활에 개입하시는 걸 이제 알았네요. 무슨 일을 할 때 만일 내가 너희 주님이 된다면, 너희 주인이 된다면 내가 너에게 말 좀 하자. 주님 괜찮아요. <laughs> 원하지 않지 마시고. 이제 나라가 세상 나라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 왕의 통치권 아래 살고 있어요. 그때 주, 나의 주님이 누구 되세요? 예수님이 주님이 되신 거예요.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으로 신약의 삼분의 이 이상을 교회에 대해서 써내려갈 때 여러분 왜 주라고 했을까요? 그분이 나의 주님이 되세요. 주님께 얘기 좀 하시고 개입 좀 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때 사망의 관을 스탑시키시고 우리에게 이름을 부르세요. 누구누구 집사님, 목사님, 사모 누구야? 장로야? 뭐라고 이름 부르세요. 그죠? 이름 부를 때 무슨 일이 벌어져요? 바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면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한동안 죽었다가 산 청년이 얘기하고 있다 그랬어요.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과연? 죽었다 살아난 청년이 무슨 얘기가 했을까요? 눈을 뜨고 보니 예수님이 누구예요? 나의 주님이시군요. 할렐루야. 아멘. 자, 혼의 구원과정 오늘 좋은 말씀 나눴습니다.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뭔가 깨달음을 주셨어요. 아, 그동안 나의 주인에게 내가 너무나 오만하고 교만하고 거만하게 행했구나. 그죠? 주님 여러분들 진짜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세요. 이 마지막 세대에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는 세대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코비드 나인틴 지나갔듯 하죠? 계시록 읽어보세요. 그냥 앞으로 더 무서운 게 옵니다. 어떻게 살아나가세요? 일 년 동안 마스크하고 사신 분들인데. 여러분 지금 날씨가 더워요. 백 도가 넘죠? 캐나다에서 많은 사람들 죽었죠? 계시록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이내, 이내 일곱, 일곱, 칠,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그게 다 한 종류예요. 구약에 여러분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세대가 전도서 일 장을 읽어보면 이전 세대가 다시 오고 이 세대가 돌아간다 그래요. 여러분 옛날에 있던 일 또 나타납니다. 왜? 코비드 나인틴이 지나갔다 안 해요. 더 무서운 게 옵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이 강림하실 아주 아슬아슬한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종이가 있어요. 이천 년 전에는 이 시간이 뭔지 알았어요. 막 그때도 주님이 가까워 오셨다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주님이 오실 요, 요 차이가 요 종이 한 장밖에 없어요. 아주 위급한 상황 속에 영적인 상황 여러분들이 살아요. 아멘. 이때 여러분들 계시록에 보면 이 뜨거워진 거, 해에 대한 어떤 재앙이 또 얘기해 주고 있어요. 대접 심판에서. 그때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때 주님을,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 안 하고, 여러분들 왜 하나님과 끊어져요? 아, 목사님 나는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았을 때, 예수님을 주인으로 내 사업에, 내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인정하지 않고 살 때 이미 끊어졌습니다. 그러면 나는 어디 있어요? 관 속에 나인성 과부의 아들처럼 관 속에 있습니다. 나오시길 바랍니다. 언제? 말씀과 기도로 마음을 새롭게 할 때 나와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시기 바라고 인정하시고 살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른 일 다 중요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시는 거, 이거 잊지 않고 가시면 오늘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음 주에는 혼의 구원과정 세 번째, 여러분들 아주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관 속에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눈 감으시고 우리 시간 조그만 시간 동안 우리 회개하는 시간 잠시만 가집시다. 주님이 여기 계세요. 지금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함께 있으마. 주님, 여러분들 지금 가만히, 아, 주님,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구세주 믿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한국이나 미국이나 양쪽에 거주하면서